세계여행을 하기 전 일본에 갈 때마다 참 좋았습니다. 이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영화 때문입니다. 제 인생 영화 목록에 일본 영화가 세 편이나 들어있거든요. 이렇게나 좋아하는 일본 여행이지만 일본에 올 때마다 늘 신경 쓰이던 게 바로 물가입니다. 이유는 단순하죠. 한국보다 비싸거든요. 제가 여행할 당시 제가 샀던 엔화의 평균을 내어보니까 백 엔에 구백칠 원이었습니다. 역대급 엔저죠. 과거 늘 천 원대일 때 일본 여행을 했던 탓인지 이번엔 그리 비싸다는 느낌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되려 이 정도면 싼 게 아닌가 싶었던 적도 참 많고요. 하지만 일본에서 두 달간 제가 썼던 금액을 모두 더해보니까 와, 역시 일본 물가는 그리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함께 일본의 물가를 살펴보시죠.
Yeah, it's okay.
일본 여행의 첫 시작을 제 친동생과 함께 했습니다. 아무래도 저 혼자 여행할 때보다는 주머니가 좀 더 쉽게 그리고 많이 열립니다. 아, 그렇다고 일 인당 일, 이십만 원이 넘는 식당에 들어가서 평소라면 거의 먹지 않았을 음식들을 먹었다거나 하는 건 아니고요. 그저 보통 사람들이 일본에 여행 와서 쓰는 정도로 썼다는 얘기입니다. 저 혼자 여행할 때는 보통의 경우보다 훨씬 덜 쓴다는 말이고요. 제 동생이 이 야키니쿠를 참 좋아합니다. 야키니쿠는 이렇게 얇게 썬 고기를 숯불이나 가스불에 구워 먹는 방식을 뜻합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하지만 저 혼자 여행할 때는 절대로 먹지 않는 음식입니다. 역시 다른 이유는 없고요. 비싸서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팔천팔십 엔입니다. 아, 참고로 저는 혼자서도 고깃집에서 삼겹살을 먹을 수 있는 혼밥 근육이 꽤 발달한 편입니다. 혼밥을 십오 년 정도 하니까 혼밥을 먹을 때 누군가가 저를 쳐다보면 같이 쳐다보는 경지에 이른 것 같습니다. 한식당에도 여러 번 갔습니다. 참고로 저는 일본 음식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일본 음식만으로는 뭔가가 채워지지 않는 느낌이 들어요. 한국 음식이 뭔가 훅 하고 강하게 야 들어간다, 긴장 타자 하면서 단맛, 짠맛, 매운맛이 펑펑 터지면서 뱃속으로 쭉쭉 들어가는 느낌이라면 일본 음식은 아, 스미마센, 아, 아리가또 <laughs> 하면서 조용히 다가와 위장을 어루만져주는 느낌이랄까요? 아무튼 동생과 보낸 십일 일 동안 자주 한식당을 찾아 느슨해진 위장에 긴장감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일명 비쿠 카메라라고도 하죠. 일본에 가면 제가 반드시 들르는 곳입니다. 늘 카메라에 관심을 두고 있는 제게는 마치 놀이동산 같은 곳입니다. 꼭 뭔가를 구매하지 않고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신나거든요. 여행 당시 이곳에서 에어팟을 샀습니다. 면세로 살 수 있어서 일부러 일본에서 산 건데 사고 나서 보니까 한국에서 온라인으로 주문하는 것과 가격 면에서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혹시 일본에 여행을 가서 전자기기를 구매하실 분들은 꼭 가시기 전에 온라인 가격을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나리타 공항으로 날아갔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저는 저가 항공사들의 이름을 세세하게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시간과 가격을 보고 결정을 했죠. 하지만 이제 아시아권에서 비행기를 탈 때는 세세하게 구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사람들에게 더 잊혀지기 전에 얼른 진상규명이 제대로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리타 공항에서 가마쿠라역까지 나리타 익스프레스를 타고 갔습니다. 한국으로 치면 인천공항에서 경기 남부의 어느 도시를 가는 금액이니까 확실히 일본이 조금 더 비싸죠. 나리타 쾌속이라는 이름의 일반 전철을 타고 가면 시간은 거의 배가 걸리지만 가격은 반값인 이천삼백십 엔이 듭니다. 일본의 대중교통 요금 역시 한국보다는 비싼 것 같습니다. 기본 요금은 회사마다 그리고 도시마다 조금씩 다르고 거리에 따라 가격이 책정됩니다. 교통카드를 이용한다는 전제하에 다른 노선으로 갈아탈 때 환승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었어요. 버스는 보통 기본 요금 이백십 엔에서 이백삼십 엔 정도였고 거리에 따라 요금이 올라가는 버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버스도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버스나 전철을 탈 때 그 모든 부분은 거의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요금 적용 방식이나 환승 할인 여부 때문에 가고 싶은 곳을 안 가거나 하지는 않았거든요. 뭐 어차피 여기에 거주하는 게 아니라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한국보다는 확실히 비쌉니다. 일본에서 도시간 이동을 할 때도 모두 전철을 이용했습니다. 이게 기분이 참 묘해요. 한국으로 예를 들자면 서울의 성수역에서 전철을 타고 몇 번 갈아탄 다음에 대구역에서 내리는 기분이 들었거든요. 아, 신칸센이라는 열차를 이용하면 훨씬 빠르기는 하지만 가격이 두 배 이상 비싸져서 저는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세계 여행자는 시간이 남아도니까요. 드디어 일본에서 처음으로 애플페이 기능을 써봤습니다. 앞서 언급한 모든 교통을 이 파스모라는 카드로 결제할 수 있습니다. 일본에는 교통카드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 특별히 파스모가 좋아서 택한 건 아니고요. 아이폰에 넣기가 가장 수월한 것 같아서 구매를 한 겁니다. 제가 한국에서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은 지가 꽤 오래돼서 한국에서도 아이폰에 교통카드를 넣어서 이용할 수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런데 왠지 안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는 아이폰 사용자가 뭐 별로 많지 않으니까요. 이 파스모 카드는 다른 곳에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일본 내 모든 편의점에서 결제가 가능하고요. 식당이나 카페에서도 결제가 되는 곳이 꽤 많았습니다. 카드의 충전은 늘 세븐일레븐 편의점에 있는 에이티엠에서 했습니다. 일본 여행을 말할 때 편의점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저는 토스, 트래블 월렛, 그리고 트래블로그 이렇게 세 개의 카드를 들고 세계여행 시즌 투를 시작했습니다.
일본에서는 늘 트래블로그 카드를 사용했고요. 세븐일레븐 편의점 내 에이티엠에서 현금을 뽑으면 인출 수수료가 없었거든요. 자연스레 세븐일레븐을 자주 찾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니코틴과 카페인에 중독된 사람입니다. 늘 그 두 가지 물질을 몸에 채워 넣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편의점을 자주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주로 샀던 담배는 럭키 스트라이크라는 담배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아이스 아메리카노나 아이스 라떼를 먹기 위해 하루에 한 번 이상 편의점에 들렀다는 점입니다. 제 입맛을 기준으로 일본에서는 편의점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거든요. 하지만 반드시 카페에도 가야 합니다. 일본에는 아직 흡연이 가능한 카페가 있거든요. 저는 키사텐이라고 불리는 개인이 운영하는 커피숍을 자주 찾았습니다. 저는 어느 도시를 가든 가장 먼저 흡연이 가능한 키사텐을 찾았습니다. 일본에 방문할 때마다 흡연이 가능한 카페의 숫자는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는 추세이기는 하지만 말입니다. 주변에 흡연 가능한 키사텐이 없을 땐 무조건 코메다스 커피라는 프랜차이즈 카페를 찾았습니다. 코메다스 커피에는 늘 흡연석이나 흡연실이 있었거든요. 흡연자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비흡연자분들은 반드시 피하시고요. 동생이 떠난 후 다시 홀로 여행을 시작하면서 저는 주로 도시락으로 끼니를 해결했습니다. 대부분은 편의점에서 도시락을 구매했습니다. 맛은 있는데 양이 좀 작은 게 흠이라면 흠이에요. 숙소 위치에 따라 편의점이 아닌 이런 일반 마트에서 도시락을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는 달리 일본은 일반 마트라고 해서 무조건 편의점보다 저렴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대략 팔십 퍼센트는 편의점, 십 퍼센트 정도는 일반 마트에서 물품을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 정도는 돈키호테에서 샀습니다. 역시 일본 여행에서 빼먹어서는 안 되는 곳이죠. 별의별 물건을 다 파는 곳이지만 저는 늘 한국 라면을 사기 위해 들렀습니다. 일본에서 매 끼니 도시락만 먹은 건 아니에요. 하루에 한 번은 이렇게 밖에서 끼니를 해결했는데요. 주로 요시노야 그리고 스키야라는 프랜차이즈 음식점을 이용했어요. 한국으로 치면 김밥 천국 같은 곳이죠. 보통의 맛을 보장하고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한 이유로 이용했습니다. 가끔씩 개인이 운영하는 식당을 찾은 적도 있는데 두 곳과 비슷한 가격의 음식을 파는 식당에만 갔습니다. 오사카, 나라, 그리고 와카야마에서는 에어비앤비를 통해 일반 가정집에 묵었고, 시즈오카에서는 오크라는 호텔, 그리고 나머지 도시에서는 전부 라이브맥스라는 이름의 호텔에 머물렀습니다. 동생과 함께 십 박을 했던 가마쿠라 숙소는 하루에 십사만 원 정도였고요. 아, 사진에서 보던 것보다 훨씬 좁아서 많이 당황했던 기억이 나네요. 이후 홀로 오십 박 오십일 일을 머무는 동안 들었던 숙소비가 총 이백삼십만 이백칠 원이었으니까 하루에 대략 오만 원 정도 쓴 셈이죠. 숙소 크기나 시설을 고려했을 때 아주 저렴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일본에 오래 머물러야겠다고 결심했을 때부터 각오했던 일입니다. 반드시 개인실이 필요한 제게 있어서 제가 묵었던 숙소들이 그나마 가장 저렴한 선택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 그리고 교토시에는 관광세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육 박에 천이백 엔을 냈는데 앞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해요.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가실 분들을 위해 제가 입장료를 내고 들어갔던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불할 만한 것 같고요. 아, 여기는 좀 비싼 게 아닌가 싶었습니다. 반드시 이곳에 들어와서 청수사 본당을 보고 싶은 게 아니라면 입구까지만 가시는 걸 권합니다. 그러면 입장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우토로 마을에서는 입장료에 대한 가성비를 따지기보다는 그냥 기부한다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나라공원은 따로 입장료는 없고요. 대신에 사슴의 먹이인 센베이를 사게 됩니다. 당시 백오십 엔이었어요. 가면 그냥 사게 됩니다. 먹이 주는 재미가 또 쏠쏠하잖아요. 유심은 이심을 사용했습니다. 이 당시만 해도 이심을 취급하는 곳이 많이 없었는데 현재는 아주 많은 것 같죠. 가격과 후기 등을 잘 살펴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나저나 외국인이 한국에서 쓰는 이심의 속도가 어떤지 참 궁금하네요. 단언컨대 데이터든 와이파이든 한국보다 속도가 빠른 국가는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심의 속도도 빠를까요? 아무튼 한 번은 일본에 오래 머물러 보고 싶었습니다. 원래는 한국인이 무비자로 체류 가능한 기간인 구십 일을 꽉 채울 계획이었는데 두 달 정도 있으니까 조금 지겨워지더라고요. 세계여행을 하면서 예전에는 미처 몰랐던 제 성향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게 되기도 하는데요. 저는 확실히 자주 이동하며 짧게 머무는 것보다는 한 도시나 마을에 오래 머무는 걸 선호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언젠가 일본의 한 도시에서 오래 머물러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면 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일본에서 육십 박 육십일 일 두 달간 쓴 총 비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이제 유년 시절 그저 찬란하게만 보였던 나라에 갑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